이 시간에는 대바늘뜨기로 꽈배기 목도리를 만들어 봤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중심의 교차 무늬를 사이에 놓고 양쪽에 안뜨기와 꽈배기 무늬, 그 다음에 안뜨기와 겉뜨기로 이루어져 있어요. 모양을 만드실 때 꽈배기를 한 방향으로 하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양쪽으로 벌어지면서 가는 과정을 영상으로 보여드릴 거고요. 패턴을 보시면 대바늘뜨기는 모든 패턴이 겉에서 보여지는 면만을 패턴에 그려주고 있거든요. 안뜨기로 되어 있는 부분에 하나, 둘, 세 개가 안뜨기로 되어 있지만 반대로 뜨실 때에는 이 부분을 겉뜨기로 본인은 뜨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패턴을 이해하시기 위해서는 무조건 겉에 있는 부분만을 표시하기 때문에 대바늘뜨기를 하실 때에는 본인이 뜨는 방향은 패턴에서 반대다라는 것만 알고 가시면 돼요. 영상으로 일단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가 선택한 실은 울하고 아크릴이 반반 섞여 있는 실이고요. 니들 사이즈는 5에서 6mm를 선택하라고 되어 있는데 저는 6mm needle 사이즈를 선택을 할 거고요. 일단 목도리 넓이를 20cm로 놓고 4배 정도가 되는 80 정도에서부터 코를 잡아주면 되거든요. 자, 80 정도 잡고 손가락에 이렇게 실을 돌려주셔가지고요. 고리 매듭을 하나 만들어주세요. 바늘이 움직이기 편하게 실 조절을 해주시면 돼요. 바늘을 이렇게 중간으로 내리신 다음에 하나, 둘, 세 번째. 그러면 처음과 두 번째에 있는데 바늘을 놓으시고 세 번째 실을 이렇게 당겨서 두 번째 코를 만들어 주시고요. 다시 중심으로 한 다음에 세 번째 코. 제 패턴 무늬는 34코가 필요해요. 그래서 34코를 잡고 난 다음에 밑에 부분에서 남아있는 실은 이렇게 한 번 정도 묶어주세요. 풀어지지 않게. 밑에 사선으로 예쁘게 모양이 나와 있는 부분이 겉면이 될 거예요. 이 부분이 겉면이 되고요. 뒤집었을 때 안쪽에 이렇게 고리가 걸려 있는 부분이 안쪽이 될 거거든요. 그래서 실은 오른쪽에 있고 안으로 모양이 잡혀 있는 이 부분부터 이제 저희는 패턴을 만들 거예요. 그래서 제일 처음에 겉뜨기 3개이기 때문에 바늘을 안쪽을 향해서 누신 다음에 첫 코는 뜨지 않고 목도리이기 때문에 옆으로 옮겨줄 거고요. 그 다음 코에서 두 번째 코에 바늘을 넣고 난 다음에 실을 위로 걸어서 밖으로 빼내는 안뜨기를 두 개 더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안뜨기를 두 개 더 해주면 바깥에서 볼 때에는 겉뜨기거든요. 그래서 도안에 보이는 겉뜨기가 만들어진 거고, 그 다음에 도안에서는 안뜨기로 되어 있지만 실을 바깥쪽으로 보내주고요. 바늘을 바깥에, 바늘 끝을 바깥으로 향한 다음에 겉뜨기 3개를 해주세요. 하나, 둘, 세 개. 그 다음에 다시 실을 안쪽으로 놓고 안뜨기로 8개를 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여덟 개. 자, 이렇게 8개를 안뜨기로 떠줬어요. 그 다음에는 다시 실을 바깥으로 놓고 겉뜨기 하나, 둘. 그 다음에 다시 실을 안쪽으로 놓고 안뜨기 하나, 둘. 다시 실을 바깥으로 빼낸 다음에 겉뜨기 하나, 둘. 보시면 지금 안뜨기 8개를 한 다음에 겉뜨기 2개, 안뜨기 2개, 겉뜨기 2개를 했어요. 자, 그 다음에는 다시 실을 안쪽에 놓고 안뜨기 8개를 할 거예요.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자, 그 다음엔 다시 실을 바깥으로 놓고 겉뜨기 하나, 둘, 세 개. 안뜨기 하나, 둘, 세 개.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모양을 만들고 뒤집어 보면은 내가 짤 때는 안뜨기 8개를 짰지만 바깥에서 보면은 겉뜨기 8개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도안에는 겉뜨기 8개로 첫 단이 표시되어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짤 때는 도안에 보이는 대로 짜시면 돼요. 겉면에서는 도안에 보이는 대로 짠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첫 코는 겉뜨기니까 짜지 않고 옆으로 보내주고요. 그 다음 두 번째 겉뜨기 하나, 두 개. 그 다음에는 안쪽에 실 놓고 안뜨기로 되어 있으니까는 도안하고 똑같이 안뜨기 하나, 둘, 세 개. 그 다음에 아까 안뜨기로 8개를 짠 부분이 겉뜨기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다시 실을 바깥쪽으로 놓고 겉뜨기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여덟. 자, 겉뜨기 8개를 이제 해줬어요. 자, 그 다음에 안뜨기로 되어 있기 때문에 패턴대로 실을 안쪽에다 놓고 안뜨기 모양대로 두 개를 떠주고요. 그 다음에 실을 바깥으로 놓고 나면은 겉뜨기 두 개로 되어 있는 이 부분이 목도리의 중심이 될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두 개 교차 무늬를 만들어 준 거예요. 첫 번째 말고 두 번째 바늘을 놓고 겉뜨기 하나를 하신 다음에 살짝 돌리셔서 처음에 빼놨던 이 부분에 다시 바늘을 놓고 겉뜨기로 두 개의 코가 지금 바꿔 들어가서 교차 무늬 하나를 만들어 놨어요. 그 다음엔 다시 실을 안쪽에 놓고 안뜨기 하나, 두 개. 그 다음에 실 바깥으로 놓고 겉뜨기 8개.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 다음에는 실 안쪽에다 놓고 안뜨기 3개. 하나, 둘, 세 개. 그 다음엔 겉뜨기 하나, 둘, 세 개. 패턴과 반대로 떠주시면 되는데 패턴을 보지 않고 그냥 밑에 떠 있는 모양대로 이제 떠주시면 돼요. 뜨지 않고 빼내주고 두 번째 있는 무늬가 안뜨기니까 그대로 안뜨기. 그 다음 보니까 겉뜨기로 3개가 되어 있어요. 그러면 실 바깥에 놓고 겉뜨기. 그 다음에 보니까 다시 안뜨기로 8개가 되어 있거든요. 그럼 안뜨기로 8개. 하나, 자, 안뜨기 8개를 뜨고 나니까 겉뜨기로 2개가 되어 있죠. 그럼 다시 겉뜨기 2개, 그 다음에 안뜨기로 2개가 되어 있어요. 보이는 대로 그냥 뜨시는 거예요. 안쪽에서는 겉뜨기 2개니까 여기서도 겉뜨기 2개, 그 다음에 안뜨기 8개로 되어 있어요. 다시 겉뜨기 3개가 되어 있으니까 겉뜨기로 3개, 실 안쪽에 놓고 안뜨기 3개로 마무리. 첫 코는 뜨지 않고 옆으로 옮겨주고 겉뜨기 2개니까 겉뜨기 하나, 2개, 그 다음에 실 감아서 안쪽에 놓고 안뜨기 하나, 둘, 3개, 그 다음엔 겉뜨기로 8개가 보이죠? 그러니까 겉뜨기 8개, 그다음에 안뜨기 2개로 되어 있어요. 실 안쪽에 놓고 안뜨기 하나, 2개, 그 다음에 실 바깥에 놓고 2개의 교차 무늬를 했던 곳에 다시 중심에 왔어요. 첫 번째하고 두 번째가 있으면 두 번째 코에다가 바늘을 넣고 겉뜨기 하나, 그 다음에는 다시 첫 번째 이 부분에 바늘을 다시 넣고 겉뜨기 하나, 그 다음에 실을 안쪽에 넣고 다시 안뜨기 하나, 2개. 모양의 겉에 부분을 다시 돌리게 되면 이번에는 무늬가 안쪽으로 나오겠죠? 첫 코를 뜨지 않고 가기 때문에 옆면의 모양이 예쁘게 체인이 되면서 만들어져 올라오거든요. 교차 무늬 하나, 둘, 셋, 네 번째가 될 때 꽈배기 무늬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이제 무늬 만들기로 들어갈게요. 다시 첫 코는 뜨지 않고 그 다음에 겉뜨기 2개를 떠주시고요. 안뜨기 3개까지를 떠주세요.
그 다음에 8코의 겉뜨기를 꽈배기 무늬로 만들 거예요. 그래서 꽈배기 바늘이나 아니면 다른 바늘에다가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네 개, 네 개를 옮겨 주시고요. 그 다음에 실은 겉뜨기를 떠야 되니까 바깥쪽으로 해주시고요. 꽈배기 바늘에 지금 옮겨놓은 실은 뒤에 냅두시고요. 바늘에 걸려있는 4개의 코를 먼저 뜰 거거든요. 겉뜨기로 하나, 겉뜨기 둘, 세 개, 네 개. 자, 4개의 겉뜨기를 뜨고 난 다음에 뒤에 있는 꽈배기 바늘에 옮겨놨던 겉뜨기를 순서대로 떠주시면 돼요. 하나, 둘, 세 개, 네 개. 자, 이렇게 해서 지금 4개와 4개가 서로 바꿔졌어요, 위치가. 그 다음에 보시면 안뜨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실 안쪽에 놓고 안뜨기 하나, 둘. 그 다음에는 실 바깥쪽으로 보내고 교차무늬 하나, 둘, 셋, 네 번째 이제 교차무늬를 해야 돼요. 그래서 첫 번째 말고 두 번째에 바늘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겉뜨기 하나, 앞에 있는 코에 다시 겉뜨기. 자, 교차무늬 4개를 했잖아요. 그리고 이 순간에 이제 꽈배기도 한 거예요, 저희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단수마다 체크하시면서 꽈배기를 만드셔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마크 표시를 해놔요. 이 부분에서 이제 꽈배기를 했다는 신호거든요. 그 다음에 다시 안뜨기 2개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옆에 보면 다시 8개의 겉뜨기가 되어 있어요. 그러면 첫 번째 하나, 둘, 셋, 네 개. 제일 처음에는 얘를 뒤로 보냈어요. 저희가 뒤로 보냈는데 똑같이 뒤로 보내게 되면 모양이 똑같이 한 방향으로 해서 오른쪽으로만 이 부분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앞에다 놓으시는 거예요. 앞에 놓고 실은 바깥쪽으로 보낸 다음에 마찬가지로 바늘에 걸려있는 모양 하나, 둘, 셋, 네 개의 겉뜨기를 해줬어요. 그 다음에 앞에 걸려있는 이 부분에서 다시 네 개의 코를 겉뜨기로 해주세요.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시 실을 안으로 놓고 안뜨기 3개, 겉뜨기 3개 해주시면 돼요. 무늬를 만들지 않는 안쪽 부분이기 때문에 보여지는 대로 뜨시면 돼요. 제일 처음에 안뜨기 3개, 겉뜨기 3개, 안뜨기 8개, 겉뜨기 2개, 안뜨기 2개, 겉뜨기 2개, 안뜨기 8개, 겉뜨기, 안뜨기. 보여지는 그대로 이제 떠주세요. 꽈배기를 했던 겉모양으로 왔을 때는 다시 교차무늬 전까지 무늬대로 떠주시면 돼요. 자, 교차무늬를 다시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첫 번째 말고 두 번째에서 바늘 놓고 교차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다시 안뜨기. 마크 표시를 한 곳에서 하나, 둘, 세 개의 교차 무늬를 위로 떴어요. 그 다음에 네 번째 교차 무늬가 되는 이 순간에 다시 이제 꽈배기를 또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8개의 겉뜨기가 있을 때 다시 실은 바깥쪽으로 보내놓고요. 바늘에다가 하나, 둘, 셋, 네 개를 옮겨 놓으시고 그 다음에 뒤편으로 보내놓으세요. 바늘에 걸려있는 4개를 겉뜨기로 떠주세요. 하나, 둘, 세 개, 네 개. 하나, 둘, 세 개, 네 개 떠서 무늬를 지금 다시 교차시켰어요. 그 다음에는 실을 안쪽에 놓고 안뜨기 2개를 해주시고요. 하나, 둘. 그 다음에 다시 교차무늬 네 번째가 돼야 되거든요. 여기에서 두 번째 코에다가 겉뜨기, 그 다음에 다시 처음에 코에 겉뜨기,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 부분에다가 마크 표시를 제가 해놨어요. 마크 표시 두 개를 놓고 그 다음 단에 갈 때 다시 얘를 빼서 또 올려놓고 그 다음 단에서 또 이렇게 서로 교체하면서 두 개를 마크 표시로 이렇게 해놓으시면은 꽈배기를 하는 거를 쉽게 찾으실 수가 있어요. 하나, 둘, 셋, 네 개를 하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앞에 두셔야 돼요. 앞에 놓고 실은 겉으로 보낸 다음에 겉뜨기 하나, 둘, 세 개, 네 개. 앞에다 빼놨던 코 네 개를 다시 이어서 하나, 둘, 세 개, 4개. 그 다음에는 안뜨기 3개, 겉뜨기. 교차무늬 네 번째에 저희가 꽈배기 무늬를 시작한 것처럼 마무리도 교차무늬 네 번째 부분에서 마무리를 해주셔야 처음과 끝의 길이가 똑같이 맞거든요. 첫 코는 뜨지 않고 그 다음 코 뜨시면서요. 바로 앞에 있는 부분의 코를 이렇게 앞쪽으로 엎어주시면 돼요. 겉뜨기일 때 겉뜨기 해주시고요. 앞에 있는 코, 이 부분을 바늘로 해서 이렇게 엎어 씌워서 다시 코막음. 그럼 첫 코, 두 번째 코 지금 마무리한 거거든요. 그 다음에 이쪽 부분에서는 안뜨기잖아요. 그러니까 똑같이 안뜨기 떠주세요. 안뜨기 뜨고 마찬가지로 앞에 있는 코를 엎어서 코막음. 다시 안뜨기 떠서 앞에 있는 코, 코막음, 코막음. 자, 이렇게 코막음을 해주시는데 이때 주의해야 될 거는 너무 느슨하게 하시면 끝에 쪽이 벌어지니까 조금 실을 당겨주시면서 코막음을 해주시면은 예쁘게 모양이 나와요. 한 코에 코가 남았을 때 실을 자르시고요. 이 사이에 실을 넣고 이렇게 쭉 당겨주세요. 당겨주시고 이 부분의 실은 돗바늘을 사용해서 멀리 감춰주시면 돼요.